자, 오늘의 첫 raid 벡터의 PVP탄, 일명 고구마탄을 물려서 스오타로 와봤는데요. 지금부터 개떡상 raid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우! 그렇지! 아우! <laughs> 르사스까지 키툴 없나? 아, 이게 키툴이 안 뜨네. 맛없다, 야. 기분 좋아졌어. 어이. 여기 유리가 깨져 있는데? 무서워. 2층이네. 낙하 안 하나? 뭐야? 아, 보스 죽어있는, 이거 보스 같은데? 이 세니타 가방 아니야? 아닌가? 낙하할 것 같은데. <laughs> 어디가? 뭐야? 맞지 않음 이거 보스? <laughs> 어우, trooper. 어우, 맛이 있다. 에헤. 이건 존버가 아니야. Tactical waiting이라고도 하죠. 살레와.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어디서 많이 보던 빡빡인데 이거? 아이스크림 갖고 와라고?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 쿠앵크 갖고 올까? 칙촉 갖고 올까? 쿠앵크? 오케이. 칙촉 갖고 왔음. <laughs> 칙촉 맛있겠다. 어? 씨바! 씨바! 컬티! 오지마라! 오지마라! 어! 올라가서 잡아야겠는데 2층. 3층? 옥상? 옥상 가서 잡자.
아, 나 열상 있잖아. 있는 거 까먹었어. <laughs> 까먹었어, 까먹었어. 여기 있다. 어! 어! 잡은 거 맞나? 잡은 거지? 오케이, 잡았고. 저기 바깥쪽에 하나 있었고, 하나는, 사제는 여기 있었는데? 여기 엎드려 있었는데, 사제 어디 갔지? 아, 왜 안 보여? 어디 갔어, 사제? 폭 하나 까볼까? 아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얀 거. 이게 사제구나. 이거 엉덩이네, 이거. 그지? 다리고. 어, 오케이. 대충 그러면은 어디지? 여기? 뭐야, 잡은 거야? 잡았나 본데. 확인 사살. 이러면은 여기 두 마리 잡았고, 깨벽 올라오는 거 하나 잡았고, 하나는 저기, 이 바깥쪽에 있거든? 여기 절벽 라인에. 아, 나 오줌 매려. 너무 긴장돼. 아, 근데 저쪽 라인 진짜 되게 애매한 게 풀 때문에 안 보인다. 자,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여기 서강 깨벽에 하나 있는데, 여기 있는 애 먹을 때 살짝 위험할 것 같은데? 사제까진 괜찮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때리지 말아줘, 제발. 아우! 아우! <laughs> 맛있죠? 집중. 아직, 아직.
자, 이걸로 잡을 수 있냐? 탄 뭐야? FMJ. 잠깐, 나 들어올 때 몇 분이었죠? 2시였나? 새벽 2시였죠. 아, 그러면은 컬티 퇴근할 때까지 한참 남았어. 이거 컬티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칼만 먹고 나가는 그런 방법도 괜찮은데. 아, 이런 거 있다. 어! 어? 아직 살아있다. 컬티 저거 하나 남았는데? <laughs> 제가 다른 애 잡나봐, 지금. 빨리 가야 돼! 저거 컬티 총소리였잖아, 아까. 아닌가? 아니야? 같은 섹션 잡혔다, 야. 집중해라. 아마 서관 안에 있는 컬티 시체는 아직 안 털렸을 거야. 어, 시체가 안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내가 착각했을 수도 있잖아. 어, 깨벽을. 자, 이제 슬슬 나와야 되거든요? 나와야 되는데요. 나와야 되는데.